이상민은 1973년 6월 24일 서울에서 태어났다. 4살 때 아버지를 여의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다. 1993년 다운타운 디스크 잡기가 된 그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대학에 진학하려 했으나 불합격한 뒤 가수의 꿈을 기었고 고등학교를 졸업했으나 대학엔 진학하지 않다가 1995년 12월 대학수학능력시험을 봤다. 이듬해 2년 서울 예대영화과에 합격했다. 대학 납방 후 이상민은 같은 동네에 살던 신정환과 함께 경기도 팔당에 월 30만원짜리 연습실에서 1년간 연습을 했다. 당시 수입이 좋지 못하여 라면을 아예 주식 삼아서 먹고 살았다. 1994년 룰라의 보컬리스트 겸 래퍼로 정식 데뷔하여 줄곧 리더 역할을 맡았다. 1997년 4월 룰라 해체 이후 이상민은 프로듀서 활동에 나선다. 2001년에 잘 나가던 그룹 샵이나 샤크라에서 멤버 간 불화가 생기면서 해체하는 일이 일어났고, 이때부터 연예계 사업에서 입지가 좁아져 손을 떼게 됐다. 이후 2004년에는 김미 파이브라는 대형 레스토랑을 개업했다. 이 레스토랑은 식사뿐만 아니라 격투기 경기까지 볼수 있는 식당이어서 많은 인기를 끌었으나 격투기 선수가 경기도 중 사망하는 사고가 터졌고 많은 돈을 쓰고 사실상 파산하게 되었다. 2012년 엠넷의 음악의 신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방송에 복귀했다. 빚이 70억원 상당으로 이는 이상민이 사람을 너무 잘 믿어 생긴 문제로 그빚중 20억원을 속칭 김사장이라는 자가 가로채고 도망쳤다. 이 일로 인하여 이상민 어머니가 그 김사장이라는 사람과 독대면을 하고 싶어한다. 2016년부터 모든 지상파 방송에서의 출연정지가 해제되었다. 이상민은 요즘 수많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며 종행무진 멋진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는형님 미우새 차트를 달리는 남자 등 일주일에 10개 넘게 방송을 하고 있다는데요. 아는형님을 시작으로 해서 미우새에 출연을 하며 완전 요즘 대세 예능인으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이전에 미우새에서 이상민의 빚진 이유가 엄청난 관심을 불러 모으며 많은 사람을 안타깝게 하기도 했습니다. 이번에는 이상민의 얼굴에 수개의 철심이 박혀있다는 사실이 알려져 또 한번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먼저 이상민은 1994년 룰라의 리더와 래퍼로 정식 데뷔하며 큰 인기를 모은 가수 출신 예능인입니다. 한 방송에서는 다시는 사업과 프로듀싱을 하지 않을 거라고 얘기하기도 했었는데요. 1995년 이집 날개 잃은 천사를 발표해 100만장이 넘는 앨범 판매를 하면서 인기 그룹이 되었죠. 하지만 3집이 표절 시비에 휘말리며 좌숙을 하고 있던 이상민은 너무 화가 나 손으로 유리창을 깨버렸는데 이로 인해 손에 피가 흘렀고, 이를 본 매니저가 자살 시도를 한줄 알고 신고를 했다는 일화도 있었습니다. 이후 1997년, 룰라는 해체를 하였고, 이상민은 프로듀서로 활동했는데, 소호대, 디바, 컨트리 꼬꼬, 샤비, 그가 만든 대표적인 가수들입니다. 룰라의 성공과 프로듀서로서 승승장구했던 그는 많은 사업도 했는데, 2006년, 도박 사이트 운영 혐의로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말죠. 그리고 방송 3사에서도 출연정지를 당했고 사업도 모두 망해 70억에 이르는 빛을 지게 되었는데 정말 멋진 것은 파산신고를 하지 않고 채무자들의 빛을 모두 갚기로 약속을 하고 현재까지 열심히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현재 빛은 거의 다 갚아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얼굴에 철심을 박은 이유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1998년 컨트리 꽃꽃 데뷔 앨범 뮤직비디오를 녹화하고 쫑 파티를 한 곳에서 사건이 벌어지고 맙니다. 당시 촬영을 도와줬던 개그맨 남희석이 시비에 휘말리면서 일을 도와주러 갔다가 행인들과 다툼이 있었다는 건데요. 그 상황에서 상대가 운동을 하는 건장한 청년들이라 계속 맞아야만 했고 때마침 손목 시계가 떨어져 그것을 주우려고 머리와 손을 앞으로 뻗다가 여러 번 얼굴을 발로 차였다고 합니다. 결국 그 시계는 죽지 못했고 병원에 실려가고 말죠. 당시 이상민은 왼쪽 눈 밑과 코옆에 뼈가 조각조각 나서 철심을 박아 모두 붙여야만 했고 전치 8주가 나왔죠. 그 당시 시계를 두우려고 하지 않았으면 부상이 크지 않았을 텐데요. 당시 시가 기준으로 몇백만원짜리였다네요. 지금은 수천하겠네요. 이상민이 최근에 비염이 심해지고 코골이가 심해졌다고 하는데 병원에서는 이 사건으로 코가 삐뚤어져 이러한 현상이 생겼다고 진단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당시 이상민은 코가 휘면 인생에 굴곡이 있다는 관상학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내가 그렇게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자주 섞인 말을 내뱉어 안타까웠습니다. 비염과 코치료를 잘하고 앞으로는 인생에 좋은 일만 있기를 팬의 한 사람으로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미우새에 출연해 재치있는 입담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방송인 이상민 엄마가 건강을 회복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상민은 코미디 TV 잠시 휴식당, 10회 촬영 중 엄마 임묘순 여사의 근황을 알려 관심이 쏠렸다. 당시 이상민은 간장게장을 맛나게 먹으며 촬영하던 중 꽃게 간장게장과 함께 참깨 간장게장을 포장해달라고 요청했다. 이어 어머니에게 가져다 드리기 위해서라고 말하며 얼마 전 퇴원했음을 밝혔다. 이후 맛있는 음식을 먹어본 후 어머니가 생각난다며 효심을 보인 이상민보다 이상민 엄마에 대한 관심이 쏟아졌다. 가장 기대되는 건 미우새 복귀 여부이다. 이상민 엄마는 2017년 4월 미우새에 합류했다. 하지만 지난해 10월, 느닷없는 하타에 미우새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다. 뒤늦게 건강 문제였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모두 놀라는 눈치였다. 누구보다 이상민 마음이 가장 아팠을 것이다. 수십억의 빚더미 속에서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으며 자신을 끝까지 믿어준 엄마였기 때문이다. 푸근한 외모와 재치있는 입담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이상민 엄마. 병의 원인은 두 가지로 알려졌다. 하나는 혈소판 수치가 떨어져 나타나는 혈소판 불참이다. 이 병은 나이가 많거나 근육 관절이 약한 사람에게는 치명적 위협이 될수 있다. 두 번째는 허리 부상이다. 이상민 엄마는 2017년 SBS 연예 대상에서 신인상을 수상한 뒤 혈소판 수치가 많이 떨어졌었다. 몇 주간 방송을 쉰후 복귀했지만 집에 와서 신나는 마음에 만세를 하다 허리를 다쳐 바로 입원한 것으로 알려졌다. 즉, 이상민 엄마 병명은 혈소판 수치가 많이 떨어진 것과 허리 부상이라고 볼수 있다. 허리의 경우 크게 다치지 않아도 뼈가 굳을 때까지 누워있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소비된다. 한편 SBS 미운 우리 새끼 제작진들은 아직 시기상조라는 입장을 전했다. 이상민 엄마 병이 회복되었지만 당분간은 힘들 것 같다는 입장을 밝힌 것이다. 현재 김종국 엄마가 합류하면서 자리가 없는 것도 사실이다. 많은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이상민 엄마를 하루빨리 보고 싶겠지만 잠정 하차 후 언제 복귀할지는 아직 미지수라고 볼수 있다. 그래도 다행히 큰 병이 아니었고 건강을 회복했다는 소식을 들어 마음이 안심이 된다. 이상민은 불굴의 의지로 70억 원에 달하는 빚을 모두 갚았고 이제 엄마에게 효도할 시간만 남았다. 분명 지금까지도 잘해왔지만 이번 엄마 병으로 인해 가슴 아팠던 만큼 그 순간을 잊지 말고 두 모자에게 행복이 가득하길 기대해 본다. SBS 미운느리 새끼는 매주 일요일 밤 9시 5분 방송된다. 가수 겸 방송인 이상민이 연예계 비트 논란을 언급했다. 이상민은 과거 사업 실패로 쌓인 채무 수십억 원을 장기간 갚아 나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바 있다. 이상민은 24일 자신이 진행하는 MBC 섹션 TV 연예통신에서 최근 논란이 된 연예계 비투 소식을 전하며 현실적인 해결 방법을 제안했다. 그는 늘 갚아왔던 사람으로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다라고 운을 뗐다. 이어 말 한마디로 천연빛 못 갚는다. 그러나 내 가족 중에 가해자가 있고 채권자 측에서 연락을 취해온다면 현실적으로 자신이 할수 있는 방법을 한 번이라도 의논해 봐라. 그렇게 했다면 지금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앞으로 만약 자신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면 소통하라. 통화하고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의논하라고 조언했다. 아울러 이상민은 자신도 비슷한 일을 겪었다고 했다. 그는 2012년 말 저도 몰랐던 채무 48억을 추가로 알게 됐다라면서 방송국으로 압류가 들어오니까 그때부터 갚아오고 있다고 했다. 앞서 이상민은 다양한 사업체를 운영하다가 2005년 부도상황에 직면했다. 이후 2016년 한 방송을 통해 69억 8천만 원의 재물을 지게 됐다고 털어놓은 바 있다.